안녕하십니까. 이인창과 함께하는 토이 장난감입니다. 오늘은 터닝메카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터닝메카드 메카니멀이 살아 움직인다 라는 그런 터닝메카드 만화가 있죠. 그거에서 나오는 터닝메카드 장난감을 미니카로 만들어서 이렇게 판다고 합니다. 뭐 이게 하나의 대형마트 가면은 16,800원, 뭐 문방구 같은 데 가면은 뭐 21,000원, 그리고 또 롯데마트 같은 데 가면 뭐 싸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미리네 이런, 그리고 터닝메카드를 사시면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하늘의 지배자 미리네, 자동차에서 페가수스로 변신. 이거는 독사의 왕, 자동차에서 코브라로 변신, 베노사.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지금 노래를 듣고 있어가지고. 지금 타나토스는 있는데 얘네들은 일단 베노사 그린. 원래 베노사는 검정색인데 색깔이 세 가지가 있어서 롯데마트 가시면 색깔을 다른 걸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타나토스, 에반의 동생, 블랙미러한테 살해당했죠. 세례당했죠, 세례. 강시도 원래 블랙미러한테 살해당했, taming 당했죠. 미리네 블루랜드, 미리네는 블루랜드 이소벨한테 taming 당했죠. 그리고 얘 피닉스, 인기를 끌고 있는 피닉스, 마지막 하나 남아서 딱 집어왔어요. 피닉스는 나찬의 것이지만 블루랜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베노사, 타나토스, 캉시, 미리네, 피닉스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시는 게 있습니까? 아, 그러시군요.
지금 뉴스하는 건데요.
그러면 하나 그때 이거 뭐냐 동영상을 정지시켜서 다른 카메라 같은 걸로 찍어보세요. 아니면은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16,800원 하니까 뭐 딱히 구매 안 해도 되고, 일단 그리고 이걸 사면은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건 아니고요. 있으면 더 좋으시고 허리에 차고 다닐 수 있으니까요.
녹여준 다음 또 다른 볼과 거름망을 가져와서 녹인 클레이를 부어줍니다.
이게 원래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저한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원래 터닝카 스타터를 사면, 아, 네, 이거는 대형마트 가면 13,800원? 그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면요, 일단 스티커를 앞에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양쪽 뒤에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요. 이걸 사시면요, 이게 들어있습니다. 이게 허리에 차는 건데 잠깐만. 네, 그게 뭐냐면, 네, 벨트 클립입니다. 벨트에 끼워서 간편하게 휴대한다. 이건 레드 버전이고요. 블랙 버전은 다른 데에 있습니다. 터닝카를 슈팅하기 위한 메카드 배틀의 필수 장비. 접으면 보관함, 펼치면 스타터 네일, 터닝카 스타터 레드. 네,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자, 이건 레드 버전이고요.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잠깐 녹화를 끄겠습니다. 원래 만화에서는 이게 막 앞으로 가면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죠? 근데 이건 다릅니다. 잠깐만요. 메카드를 두 장만 놔두겠습니다. 자, 메카드를 이렇게 놔뒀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메카니멀 go! 타나토스가 변신했군요. 얘는 속성이 블루랜드, 그러니까 40점을 획득했고요. 그리고 피닉스는 얘도 블루랜드죠? 그러니까 20점을 획득하였습니다. 미리네 베노사 마찬가지로 카드를 두 장 놔두겠습니다. 제대로 찍고 계시는 거죠?
네, 근데 팔 좀 치워줘.